오늘은 고기 먹을 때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통 고깃집 가서 유심히 살펴보면 대부분 남자가 굽고 있고 여자는 먹기만 하고 있어요. 여자는 어릴 때부터 받기만 하고 자라기 때문이죠. 여기에서 중요한 게 백 퍼센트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딸 바보인 이상한 아빠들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여자니까 혼내지 않고 키운다, 뭐 이런 정신나간 소리하는 아빠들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경향이 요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는 주는 거보다 자기가 받는 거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는 대부분 감사하다, 고맙다는 말을 잘 안 합니다. 누가 과자를 주면 고맙다는 말도 없이 쿰척쿰척 과자를 먹어요. 근데 소름 끼치는 건 자기보다 언니인 여자가 자기한테 간식을 주면 언니 고마워요 라면서 냠냠쩝쩝 먹습니다. 혹시 언니한테 고맙다고 안 하면 맞을까봐 그러는 건가? <laughs> 근데 이렇게 여자 비위 맞춰주는 일들은 사실 남자들이 잘못한 게 맞아요. 그렇게 한다고 그 여자가 사귀어주는 것도 아닌데 이런 행동하는 남자들 보면 좀 불쌍하더라고요. 사귈 남자는 정해져 있거든 사실. 식당 가더라도 자리를 둘러보면 꼭 테이블 안쪽에 여자가 앉아있어요. 등 기대는 게 편한 자리 있잖아요. 남자는 항상 바깥쪽에 앉아있죠. 직원이 지나가면 등이 부딪히는 자리, 식당 가서 꼭 한번 보세요. 바깥 자리에 앉은 여자는 찾기 힘듭니다. 자존감 낮은 남자들이 무조건 여자 비위 맞춰주는 상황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본인이 좋아하는 남자가 있으면, 특히 자기 혼자 짝사랑하는 오빠가 앞에 있으면 고기를 구워서 남자한테 줘요. 자기도 모르게 매력 어필을 하려고 하는 거지. 난 여자지만 고기를 구워준다. 이걸 남자 머리에 심어주는 거야. 고기 구워서 주는 건 보통 엄마가 자식한테 할 수 있는 행동인데 모성애가 많다는 걸 어필할 수 있는 거예요. 착해 보이잖아요. 되게 영리한 여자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여자가 고기 구워주는 걸 보면 옆자리에 앉은 남자들은 부러워서 질투심 때문에 아마 쳐다볼 거예요. 본인이 진짜 잘생긴 거라서 여자가 고기 구워주는 거니까 여자가 고기 구워준 적 있으면 본인 외모를 잘나게 만들어준 부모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사세요. 그리고 고기 다 먹고 집 가기 전에 남자가 입이 텁텁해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라고 말하면 여자가 먼저 팔짱 끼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고 합니다. 배스킨라빈스든 편의점이든 그냥 가서 고르는 거지. 남자가 계산하려고 하면 여자가 남자 팔을 잡아요. 그리고 여자가 직접 계산해요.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의 돈을 내 돈이라고 생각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좋아하는 남자니까 나랑 사귈 수도 있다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사귀고 결혼하는 것까지 상상을 해요. 그러면 남자 돈이 내 돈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초장부터 남자 돈을 못 쓰게 하는 거야. 여자는 원래 이런 상상 잘해요. 드라마를 많이 봐서 그렇지. 괜히 웹툰이나 인솔을 여자들이 결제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